이찬원, 프라이드 치킨 프랜차이즈 경영에 도전. 트로트 스타의 새로운 산업 도전. 트로트 스타 이찬원은 단순히 한 장르의 음악 스타를 넘어 다양한 산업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대중에게 새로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다. 그의 트로트 경력은 그를 단순히 가수로서가 아닌 다채로운 사업가로서도 자리매김하게 했다. 그가 음악 활동 외에도 치킨 프랜차이즈와 같은 사업 영역에 뛰어든 것은 그가 다방면에서 성공적인 경로를 걷고 있다는 중요한 신호다. 이찬원의 활동은 그가 단지 트로트 스타로서의 위치를 넘어서 사회와 경제에 미치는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다. 음악계의 스타에서 사업가로 새로운 전환점. 이찬원이 치킨 프랜차이즈 산업에 뛰어든 것은 그가 처음 시작한 트로트 장르의 경계를 넘어 다양한 분야에서 사업가로서 활동을 확장하기 위한 발판이 되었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에서 우승한 이후 트로트의 새로운 스타로 자리 잡았고 그의 음악은 단순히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대중적 감성으로 확장되었다. 하지만 그의 성장은 단지 음악에만 국한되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비즈니스 분야로 확장시키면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갔다. 이찬원은 치킨 프랜차이즈의 경영에 직접 참여하며 자신의 팬덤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 그가 프랜차이즈와 협업한 이유는 단순히 제품을 홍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가진 음악적 명성과 팬들과의 관계를 토대로 지속가능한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기 위해서였다. 그의 파트너십은 단순히 광고 모델로서의 계약을 넘어서 실제 매출 증대와 품질 향상에 기여하는 실질적인 효과를 보고 있다. 이는 그가 연예인으로서의 이미지뿐만 아니라 사업적 통찰력을 바탕으로 다른 산업에서도 성공적인 결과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치킨 프랜차이즈의 성공적인 사례, 이찬원의 경영 참여. 이찬원이 프랜차이즈 사업에 참여한 가장 큰 이유는 그의 음악적 경로가 단순히 음악 산업에 그치지 않고 실질적인 경제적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믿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그는 자신이 음악을 통해 얻은 명성과 영향력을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에 활용하며 그 과정에서 팬들과의 신뢰를 더욱 굳건히 다지고 있다. 이찬원의 프랜차이즈 협업은 단순히 상품을 판매하는 차원을 넘어 치킨 브랜드의 이미지와 신뢰성을 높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그의 참여로 인해 해당 프랜차이즈는 매출 증가뿐만 아니라 팬들의 신뢰를 얻고 품질 개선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다. 그가 프랜차이즈의 품질과 서비스 향상을 위한 역할을 맡으면서 치킨 산업 내에서 질적인 변화도 이끌어내고 있다. 이찬원의 참여로 이루어진 매출 성장은 단순히 경제적 이익에 그치지 않고 업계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점에서 매우 의미 있는 사례로 평가된다.
팬들과의 소통, 이찬원의 사업적 통찰력. 이찬원은 그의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을 통해 그들의 니즈와 욕구를 파악하고 이를 사업에 반영하는 능력을 발휘하고 있다. 팬들과의 밀접한 관계는 그가 단순히 연예인으로서의 활동을 넘어서 사업 영역에서도 성공적인 경로를 걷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다. 이찬원은 팬들이 원하는 것을 이해하고 이를 바탕으로 사업 모델을 설계하는 데 뛰어난 능력을 보여주고 있다. 그의 팬들과의 소통은 그가 단순히 상품을 홍보하는 수준을 넘어 팬들에게 감동과 신뢰를 주는 강력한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다. 팬들이 원하는 품질과 서비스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며 이는 그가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사업적인 성공을 거두는 핵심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다. 이찬원의 팬들과의 관계는 그의 비즈니스 성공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적 성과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는 팬들이 원하는 음악적 도전과 신곡을 발표하며 그들의 기대를 뛰어넘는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가고 있다. 트로트 음악과 프랜차이즈 사업의 융합. 이찬원의 성공적인 프랜차이즈 경영은 단순히 사업가로서의 성과에 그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트로트 음악적 활동과 사업적 성과를 융합시켜 더욱 넓은 대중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그가 발표한 신곡들은 매번 큰 화제를 모으며 차트에서도 높은 순위를 기록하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적 성과는 단순히 한 장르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연령층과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창조적인 콘텐츠로 확장되고 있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시도를 통해 대중과 소통하고 있다. 이찬원의 트로트 활동은 그가 얻은 명성을 기반으로 다양한 사업적 성과를 만들어가고 있으며 그가 치킨 프랜차이즈와 협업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사업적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 그의 음악과 비즈니스는 서로 상호작용하며 대중에게 신선한 경험을 제공하고 있다. 이러한 융합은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강화시키고 그는 연예인으로서뿐만 아니라 사업가로서도 입지를 확고히 다져가고 있다. 이찬원의 음악적 도전, 트로트의 한계를 넘어. 이찬원의 음악적 도전은 그가 단순히 트로트 스타로만 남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보여준다. 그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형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하고 있으며 이는 그가 가진 창조적인 아티스트로서의 면모를 잘 드러낸다. 이찬원의 신곡은 항상 큰 관심을 불러일으키며 그의 음악적 실험은 트로트 장르의 범위를 넘어서 여러 장르와의 결합을 시도하고 있다. 이찬원이 선보인 신곡들은 매번 차트를 장악하며 그가 트로트 장르를 넘어 대중음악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다.
그가 발표한 신곡들은 단순히 트로트 팬들에게만 어필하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연령대와 취향을 가진 청중들에게도 사랑받고 있다. 이는 이찬원이 음악을 통해 얻은 영향력이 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전 세대가 공감할 수 있는 창조적인 콘텐츠로 발전하고 있음을 시사한다. 이찬원의 미래 전망, 지속가능한 성장과 변화. 이찬원의 미래는 매우 밝다고 할 수 있다. 그는 트로트 가수로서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 영역에서도 성공적인 성과를 거두고 있다. 이찬원의 치킨 프랜차이즈 사업은 그가 어떻게 연예인의 명성을 넘어 실질적인 경제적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사례로 향후 다른 연예인들이 어떻게 사업적 영역을 확장할 수 있을지에 대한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다. 그는 앞으로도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 영역을 넓혀가며 새로운 산업적 도전을 이어갈 가능성이 크다. 이찬원의 사업적 성공은 그가 가진 팬들과의 깊은 유대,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한 전략적 판단에서 비롯된 것이다. 앞으로도 그는 새로운 음악적 도전과 함께 다양한 산업적 영역에서 혁신적인 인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이찬원의 음악과 사업 활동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팬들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그의 브랜드 가치를 더욱 확대시킬 것이다. 그가 보여준 다채로운 면모는 그를 단순한 트로트 스타를 넘어 멀티 인플루언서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하고 있다. 팬들과의 관계, 경제적 통찰력, 그리고 창조적인 음악적 도전은 이찬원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대중과 산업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